자, 셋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대부분 2박 3일로 하면 오늘 나가야 하는 날인데 저희는 3박 4일이기 때문에 오늘도 낚시를 합니다. 여기가 민숙집이에요. 민숙집에서 이렇게 가면 저배를 타고 오늘 선상을 나가요. 오늘 아침 비 올 줄 알았더니 다행히도 비는 안 오고요. 선상 채비는 이렇게 저는 이제 제 건 아닌데 비찌 하나 달고 조수고무. 저 같은 경우에는 아예 비찌 안 달고 이제 수중찌 안 달고 그냥 조수고무만 가지고 합니다. 지금 좀 안 좋은 소식인데 긴꼬리 벵에돔들이 갯바위 쪽으로 많이 붙어서 선상에서 기존처럼 폭발적인 마리수가 나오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어저께 하신 분들 보니까 네 분이서 나가셔서 뭐 한 20마리 뭐 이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 반나절. 저희도 오늘은 반나절입니다. 오전에만 낚시를 할 거고 지금 나가는 시간이 7시 반에 나가서 11시 반에 돌아옵니다. 자, 여기서 배를 타고 곧 나가겠습니다. 자, 목줄은 3호부터 시작입니다. 3호 시작해서 뭐 안 되면은 4호로 바꾸면 되니까요. 일단 3호 시작해서 시작하겠습니다. 목줄, 대마도 선상 목줄은 두 발 정도 주시면 되고, 좀 짧게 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두 발 줍니다. 두 발. 두 발이면 한 발, 두 발입니다. 예, 두 발 줘서 바늘은 넉넉하게 쓰시면 돼요. 바늘은 참돔 기준으로 봤을 때 11호, 12호까지 씁니다. 뭐 이렇게 너무 바늘이 큰 거 아니냐 그러는데, 아유 뭐 대마도 그 벵에돔 입들 크고요. 충분히 다 작은 벵에돔들도 뭐 13호까지 뭐 꿀떡꿀떡 생깁니다. 그러니까 자, 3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봉돌은 저는 비봉돌을 바늘 위에서 한 40cm에서 50cm에서 하나 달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조수고무로만 시작을 할 거고요. 그리고 여기 좀 처음 하시는 분들 계셔서 마이너스 B지, 수중 B지를 하나 달아드렸어요. 왜냐면은 줄 잡을 때 조수고무밖에 없으면은 사실은 그 바람 불면 줄 잡기가 힘들어요. 저도 좀 힘든데, 그래서 줄 잡을 때 편하라고 저항 그렇게 많이 받지 않는 수중지 B지로 달아드렸습니다. 초보분들은. 자, 한번 이제 배 이제 곧 나가니까 나가서 현장 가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걸었습니다. 걸어갖고 지금 좌우로, 자, 낚싯대 힘써 보십시오. 자.
어. 그냥 요렇게 있어.
와, 씨.
그러니까 요렇게 있어줘야겠다. 감당 괜히 걸릴라. 와, 뭐지?
자, 이게 지금 부실인지, 부실이 치고는 좀 작은 것 같고.
도대체 뭘까?
나이스.
많이 떴지?
어디 있어? 올라와라, 올라와라.
터졌다, 터졌다, 터졌다. 부시리야, 부시리.
갔다. 거실이었는 것 같다.
예, 터졌어. 바늘이 나간 것 같아. 바늘이 터졌네.
어.
또 우리 여조사님 한 마리 걸었습니다. 오늘 뭐 신나게 겁니다, 지금. 자, 힘내 보세요. 네. 벵에돔입니까?
모르겠어요.
내가 볼 땐 벵에돔 같습니다. 저 밑에 이 부시리들이 지금 엄청나게 와갖고 우리 밑밥 다 강탈해 가고 있어요, 지금. 자, 꾹꾹 한답니다. 지금 우리가 지금 10여 수 한 상태고 시간은 1시간 정도 조금 넘게 흘렀습니다, 지금.
있나?
자, 잘 랜딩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다.
자, 떴습니까? 거기 떴습니다. 자, 벵에돔입니다, 벵에돔. 자, 긴꼬리냐, 일반이냐. 긴꼬리가 아니고 일반 벵에돔입니다. 일반 벵에돔. 일반 벵에돔 한 40 정도 되는 사이즈. 자,
감사합니다. 자, 이제 사무장 완료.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 현재 선상을 하고 있는데 긴꼬리 벵에돔하고 일반 벵에돔하고 섞여서 나와요. 나오고 CR은 40 다 이상급들이고 CR은 괜찮습니다. 힘도 좀 좋게 쓰고 가끔 가다 이제 부시리가 한 마리씩 물고 뭐 조류는 잘 갑니다. 아주 꼭 입질하는 것처럼 조류가 빨리 잘 가고 있고 지금 각자 좀 손맛들도 보고 있습니다. 지금 폭발적인 입질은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계속 따문따문 고기가 나오고 있어요. 여기 대마도 서쪽입니다. CR 좋아.
Nine, nine, no, nine over.
아, 무게감이 상당한데 부시리는 아닐 거야. 아, 안 나온다, 안 나와. 대가리를 안 들어. 지금 목줄 3호줄이고 원줄은 4호입니다. 자, 마지막에 힘쓰네, 마지막에. 야,
이거 사이즈 있는데?
낚싯대는 1.55대. 이거 뭐야? 이거 엉켰네? 정수방. 엉킨 게 아니고. 자. 아따, 이거 설마 부실이 아니겠지?
또 뭐, 아, 부실이다, 부실이. 아, 한 마리 걸었습니다. 으쌰, 아이고, 팔이야. 자, 조수봉을 떴고, 씨알이 그렇게 크진 않아서요.
와, 이제 왔다, 왔다, 왔다.
긴꼬리, 긴꼬리, 아, 이쁘다.
예쁘다.
아, 긴꼬리. 또 마지막에 한 마리 걸었습니다. 또. 자, 긴꼬리라고 뒤에서 선장님이 그러시는데, 과연, 자, 나옵니다. 거기 나옵니다. 물이 죽으면서 씨알이 좀 자라졌거든요. 4자 넘는 게 나오다가 지금 한 35 정도 되는 거 나오다가 지금 이거 긴꼬리 맞아요. 긴꼬리 맞네.
밑에 왔다.
긴꼬리 맞네. 예, 다 됐어. 자, 떴어, 떴어. 아, 긴꼬리. 긴꼬리. 아.
오, 나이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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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이스 사이즈.
자, 긴꼬리 벵에돔입니다. 아, 사이즈도 괜찮아. 마지막에, 아, 물이 죽으면서 오전 타임이 끝났습니다. 아, 원래 오늘 비가 올 줄 알고 오전만 잡았는데, 아, 비가 안 오네요. <laughs> 오후는 그냥 좀 쉬고 오전 4시간 해서 4명이서 골고루 골고루 손맛 다 봤습니다. 부시리가 좀 몇 마리 나왔고요. 그리고 긴꼬리 벵에돔, 일반 벵에돔 다 7대3 비율, 긴꼬리가 7, 일반 벵에돔이 3 정도 비율로 나왔고, 지금 마리수 정확하게 확인이 안 됩니다만은 한 30마리 정도, 예, 조금 안 되게 그렇게 낚은 것 같아요. 조황이 좋은 건 아니에요. 좋은 건 아닌데, 예, 그래도 씨알 좀 40 넘는 걸로 뭐 잘 손맛 보고 그리고 철수합니다. 오전 낚시 마치고 입항하고 있습니다. 뭐 한 10분 15분 나오는 것 같아요. 한 10분 가깝네요, 그냥. 대마도 북쪽 사스나 마을 어촌입니다. 저기 방파제 저 본류 통해서 들어와서 이렇게 안으로,
아, 이거 내가 쓴 어탕이다.
저기 민숙집, 저희 민숙집 있고, 여기 빠지 앞으로 배를 대는 상황입니다.
요 앞에까지도 벵에돔 큰 것들이 들어와서 또 놀다 가고 그러나 봐요. 자, 부시리입니다. 부시리. 자, 부시리. 아따, 부시리 요건 큽니다. 자, 부시리 어때요? <laughs> 예.
힘만 들어요.
자, 또, 자, 이거는 일반 벵에돔입니다. 일반 벵에돔입니다. 한 5자에 5자 넘는 것 같아요. 자, 어때? 손맛 어땠어요?
좋았어요.
아, 짜릿짜릿하죠? 아, 예.
긴꼬리가 더 짜릿합니다.
자, 오늘 오전에 낚은 고기인데 한 30수 정도, 30수 넘는 것 같기도 하고, 씨알 큰 것들이 많아요. 지금 일반 벵에돔이지만 씨알 크고 긴꼬리도 큰 것들이 많습니다. 저런 거 긴꼬리입니다. 저런 거 긴꼬리, 이것도 긴꼬리. 부시리 3마리에 일반 벵에돔, 그리고 긴꼬리 등등.